서술형 사 번. 집합 X에 대해서 에스엑스라는 거를 이렇게 정의를 할게. 요 집합 내에 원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걔의 최대값, 최소값의 합으로 정의를 할게. 문제를 먼저 천천히 다 읽으면서 정보를 하나하나 확인을 하자. 쉬운 문제는 아니더라고. <clears throat> 전체 집합이 이렇게 생겼대. 얘 부분 집합 몇 개야? 열여섯 개. 근데 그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인 놈들만 좀 세고 싶은가 봐. 그런 부분 집합은 몇 개가 있을 거냐면은 열한 개 있나 봐. 한 번만 생각을 해볼게. 열한 개라고? 십육에서 요놈 부분 집합 전체에서 전체의 개수에서 원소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인 집합들을 내가 세고 싶다 그랬잖냐? 그럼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놈하고 영 개인 놈 빼주면 되겠지. 한 개인 놈은 뭐 있어? 일 만드는 애, 이 만드는 애, 삼 만드는 애, 사 만드는 애 이렇게 네 개 있을 거고, 공집합 총 다섯 개를 뺄 거야. 맞는 말인 것 같아. 열한 개. 잘 썼네. 그 다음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 각각의 집합들에 대해서, 아이고야. 으이씨, 왜 다 자꾸 A를 먼저 쓰려고 그러지? 요놈 값을 계산을 해주겠대. 지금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나는 이거를 어떻게 접근을 할 거냐면은 우리가 한 번에 여러 가지를 같이 고려를 하기가 힘드니까는 나는 얘네들 원소 개수 두 개 이상 이라는 거를 잠깐만 무시를 하고서 문제를 풀어볼게. 그럼 어떻게 될 거야? A에, 아, A래. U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몇 개가 나오지? 에이 일에서부터 에이 십육까지 열여섯 개가 나올 거고, 그리고 내가 계산을 지금 하는 거는 에이 일에서부터 에이 십육까지 이거를 계산을 하면 되겠네. 어, 일단 이 문제를 풀고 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생각을 해서 얘를 풀 거임. 그러면은 집합 열여섯 개, 부분 집합 열여섯 개가 다 어떻게 생겼는지 봐야 될 텐데 조금 이거를 합리적으로 세고 싶어. 부분 집합 셀 때 어떻게 했지? 부분 집합의 개수 셀 때?
이렇게 했던 것 같아. 맞냐? 나 얘를 이거 각각의 경우가 다 고려를 했을 때 이 모든 경우가 다 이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될 텐데 얘 고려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얘를 고려하고 이런 식으로 세보려고. 자, <clears throat> 일이 들어간 부분 집합이 몇 개가 있을 거냐면은 여덟 개가 있을 거야. 맞음? 그리고 일이 들어가지 않은 놈들 역시 여덟 개가 있을 건데 일이 안 들어간 놈들은 내 생각에는 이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여부 가지고서 한 번 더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일이 안 들어가고 이가 들어간 놈들은 총 부분집합 개수가 네 개가 있는데 내 생각에는 얘를 또 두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얘도 두 개로 나눌 수 있겠지? 사 포함, 사 미포함. 됐나? 이렇게 해서 일 안 들어가 있는 여덟 개는 사실은 이렇게 여덟 가지로 쪼개질 거야. 각각의 경우에 집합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좀 볼게. 요놈 같은 경우는 일은 안 들어가 있어. 이는 들어가 있고 삼도 들어가 있고 사도 들어가 있어. 즉 이 집합은 이, 삼, 사 이렇게 될 거야. 얘 같은 경우 어, 한 여기 좀 볼까? 일은 안 들어가 있어. 이도 안 들어가 있지. 삼 들어가 있지. 사 들어가 있지. 얘는 이런 집합이 되겠네. 이런 식으로 쭉 열여섯 개가 써질 거란 말이지. 이제 요 새끼의 반절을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번 풀어볼게. 나 얘 보고서 최소값 먼저 다 찾을 거야. 최소값들의 합 어떻게 구할 거냐? 일은 들어가 있어. 그 일은 들어가 있어? 일이 들어가 있어. 그럼 그 순간 일이 최소값이 되겠지. 전체 집합 일, 이, 삼, 사. 원소 생각할 수 있는 거 우리 일, 이, 삼, 사밖에 없잖아. 일을 최소값으로 하는 집합이 여덟 개가 있을 거야. 맞지?
일이 안 들어가 있으면은 일을 최소값으로 생각할 수는 없을 거야. 그 중에서 네 개는 이가 최소값으로 들어가 있을 거야. 이가 안 들어있는 것들 중에서 두 개는 삼이 최소값으로 들어있을 거고, 삼이 안 들어있는 것 두 개 중에서 하나는 사가 최소값으로 들어있을 거야. 됨? 이게 전체 집합의 부분, 모든 부분 집합을 고려를 했을 때 여기에서의 최소값들의 합이 될 거야. 최대값들의 합도 같은 방법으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은 최소값을 찾고 싶었으니까는 내가 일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로 경우를 나누고, 그 다음에 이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삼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사가 안 들어갔냐, 이런 식으로 경우를 쭉 나눈 거고, 이제 최대값을 찾고 싶다면은 순서를 거꾸로 해주면 될 것 같단 말이야. 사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를 가장 먼저 고려를 해줄 거야. 왜? 사가 들어가 있으면은 그 새끼들 최대값 백 퍼센트 뭐겠어? 사겠지. 사가 안 들어가 있는 애들 중에서는 이제 최소, 최대값을 찾고 싶은 거니까 삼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를 봐야 될 거야. 삼이 안 들어가 있는 놈들 중에서는 이, 일 요런 순서대로 세주면 되겠네. 이게 최대값들의 합이 될 거다. 요 놈은 몇이냐? 다 계산을, 아이씨, 이거는 해야 되나? 아이씨, 해야 되나? 진짜 해야 되냐 이거? 되게 귀찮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어떻게 잘 계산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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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싹 다 이렇게도 하면 될 것 같다. 오 곱하기 팔, 오 곱하기 사, 오 곱하기 이, 오 곱하기 일. 즉 얘네 전부는 오 곱하기 팔, 사, 이, 일. 그래서 몇이야? 십오 곱하기 오니까 칠십오가 되겠지. 얘네들의 값은 칠십오. 맞나? 근데 우리가 하고 싶었던 거는 이렇게 열여섯 개의 집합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것이 아니요. 이렇게 열한 개의 집합에서 최대 최소 합을 구하고 싶어. 음, 그러려면 여기서 빼줘야 되는 집합들은 뭐가 있는지 좀 볼게. 일, 이, 삼, 사, 공집합. 이렇게 다섯 개가 있겠지. 얘는 요런 집합을 내가 이런 애 고려했다고 생각을 하자. 저기서 몇 번 세줬겠니? 몇으로 세줬겠니? 얘 최대값은 몇이라고 적어줬겠니? 일이라고 적어줬겠지. 최소, 최대값은 역시 일이라고 적어줬을 거야. 얘가 여기 칠십오 중에서 일을 두 번 만들었을 거야. 얘는 이를 두 번 만들었을 거고, 얘는 삼을 두 번 만들었을 거고, 얘는 사를 두 번 만들었을 거고, 얘를 영을 두 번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기는 사실은 조금 애매한 얘기야. 얘는 아까 이거 셀 때도 안 셌을 거야. 최소값들의 합, 집합 열여섯 개에서 최소값들이 다 더했겠지. 근데 여기 보면은 팔, 사, 이, 일 다 더한 게 몇이니? 십오지. 우리 요놈은 최소값들의 합 처음에 셀 때, 최대값들의 합 처음에 셀 때 아예 안 셌어. 따로 빼주지 않아도 돼. 이거 값이 몇이냐? 일, 이, 삼, 사 더한 거 십에다가 이를 곱했으니까는 이십이 될 거고, 요 이십만큼은 여기서 빠져줘야 되겠지. 따라서 이놈 값은 오십오가 될 것이다. 아, 이 정도 되면은 몰라서 틀려도 돼. 지운다. 음, 설명이 조금 빨랐어. 못 맞춰도 되지 않을까 싶어, 솔직히 말하면은. 근데 이거 맞춰야겠다. 다른 쉬운 거는 내가 거의 다 맞춘다 싶으면은, 그리고 요 설명이 이해가 안 됐다? 그러면 꼭 나한테 다시 물어봐. 알겠지? 이 부분을 좀 더 상세하게 써보면은 이해가 확실히 될 것 같거든. 지울게. 마지막 문제. 서술형 오 번. 양수의 비가 A 플러스 B는 사래. 그럴 때 뭐 최소값 구하라고? 산술기하 평균 아니면 코시 슈바르츠 쓰는 문제겠네. 식 생긴 거를 먼저 좀 볼게. 요 새끼 최소값 구하래. <clears throat> 얘 어떻게 고쳤을 거냐면은 이렇게 고쳤으면 될 것 같아. A분의 A제곱 플러스 일이지. 이거를 A 플러스 A분의 일로 고쳤을 거고 B 플러스 B분의 일로 고쳤을 거야. 그러면은 똑같은 말은 뭐가 되냐? 사 플러스 A 플러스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어, 이 정도는 이제 많이 해보지 않았냐? 요놈 통분해야 될 것 같음. A 플러스 B, 아, 사구만 이거. 됐나? 뭐 구하랬지 문제에서?
이 새끼 최소값 구하랬어. 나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A, B의 최대값이 몇인지 생각해봐도 되지 않을까? 곱의 형태고 최대값 물어봤어. 아주 전형적인 산술기하평문 아주 그대로 쓰, 쓰라는 그런 문제네. A 플러스 B가 항상 크거나 같을 거야. 누구보다? 이놈보다. A 플러스 B를 문제에서 줬지? 사라고? 루트 에이비 최대값 이일 것이고 에이비 최대값 사일 것이야. 요 놈을 여기다가 대입만 하면은 이거 전체의 최소값은 오가 되면서 문제가 끝날 것이다. 끝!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지?